우리 초등부 은혜마을 친구들 안녕하세요. 아, 우리가 또 만날 수 없게 돼서 영상으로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 어, 인사하게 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 초등부 은혜마을 여름성경학교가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제가 여름성경학교에 앞서 두 가지 중요한 광고를 여러분하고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는 다가오는 십팔 일 그리고 이십오 일은 초등부 은혜마을 예배가 모두 온라인으로 진행이 됩니다. 그런데 여러분, 방법이 바뀌었어요. 우리가 이번에는 유튜브가 아닌 줌을 통해서 함께 서로 얼굴 보면서 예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어, 이 줌 링크를 은혜마을 밴드나 선생님을 통해서 가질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해서 늦지 않게 우리 주일 오전 열 시에 참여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 광고는 여름 성경학교에 대한 광고인데요. 여러분이 여름 성경학교에 진행하려면 또 준비물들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여름 성경학교를 가정에서 보낼 수 있는 준비 키트가 이렇게 또 다 준비가 되었습니다. 네, 이렇게 생겼어요. 네, 멋있게 생겼는데 이 준비 키트를 십칠 일 내일, 어, 오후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 두 시간 동안 교회 주차장에 오면 받아갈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꼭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 내가 못 가서 친구가 대신 가져갈 수 있나요? 하는 친구들도 다 가능하니까 여러분이 꼭 참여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앞으로 사 주 동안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이 될 텐데 이 멋지게 생긴 이번 여름 성경학교 티셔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어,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번 여름 성경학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우리 줌에서 만나요. 안녕!